윤서와 현준입니다. 제가 지금 어 그 제가 지금 찍고 있어서 핸드폰으로. 그래서 그래서 사슴풍뎅이를 못 잡으면 개미라도 잡으려고 과자를 일단 가져가 보기로 하- 했습니다. 전 쌤?
자전거 조심하고.
근데 왜 근데
달리기 하지 마. 얘 넘어져. 알았어, 김윤서?
어 엄마 근데 얘 왜 양말을 신겨요?
왜? 내는 그러 들어가는 거 엄청 싫어하더라.
응.
다, 다, 절대 하지 마.
그럼 저 샌들을 신겠습니다.
음. 그리고 모기 많으니까 모기 다 해주고. 너 모기 팔찌 가져가야지.
목에 팔찌, 목에 팔찌.
너 신발 신겨.
잠깐만, 나 화장실. 제가 지금 화장실을 가야 돼서 화장실 가겠습니다.
여기 신발
응. 응?
아, 물은 내리. 내리고 가겠습니다.
어? 윤주, 윤서 주고.
응, 윤서.
저건 엄마 걸 쓰겠습니다. 전 이거
하지 마, 아직도.
안 가. 너가 안 가는 거야. 여기 붙어야지. 개구리한테 붙어. 개구리 앞에 붙어. 붙어, 앞에. 써!
잠깐만요.
열심히 써!
윤서 저, 저 가방.
가방?
응.
무슨 가방? 아, 진짜 귀찮아.
응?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뭐가 들어있어? 물.
윤서가 알아. 윤서의 도구들이 들어.
같이 써야지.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그때 어디에다 뒀거든요, 책상에다가. 일단 샌들을 진짜 신고 그냥 현준,
현주도 신, 쓰레빠 신고 와야지.
아, 나는 아니, 아직도.
현준 여기 신어야지. 아빠의 신겨. 엄마의 신겨.
엄마 신어줘.
아유, 얘도 안 시켰어?
과자, 간식.
나도 하나만 줘.
아니, 그거 가, 개미야, 개미.
개미?
개미 잡으라고 그러네.
종이는?
종이가 아빠 가방에 넣어놨어.
아빠, 아빠 종이 가방에.
가방에 있어, 종이?
무슨 종이?
윤서와 현준이는 지금 사슴벌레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종이 없어?
빨리 가자, 현준아. 아, 종이 없는데?
응.
종이 없으면 우리 개미 못 잡아. 짠! 엄마, 근데 걔는 어디에다가 넣어? 개, 개미?
봉지 넣었어, 봉지.
봉지 진짜지?
이 손 꼭 잡아.
응.
아까 그냥 우리 엄마인데요.
응.
우리 엄마가 뭐 챙겼다고 저한테 가시라고 하셨어요.
응.
그래서 지금 이걸 가. 아, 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응.
목마 태워달래. 빨리 태워줘. 아, 빨리. 그럼 전 먼저 내려가겠습니다. 음, 예쁘다. 풍경 엄청 예뻐요. 아, 여기 밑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없네. 이거는 개미를 잡을 때 좀 먹고 일본 과자입니다. 제가 지금 일본에서 한 풍경이에요. 음, 와, 현진이. 자전거고요. 자, 얼른 갑시다. 갑시다. 고고! 헉, 언제 또 목마를 탔습니다. 정말 웃기죠? 전 계단으로 갈게요. 선택을 가자. <laughs> 아, 힘들다. 힘들다. 짠. 빨리 와. 무기 앞서. 제가 그 무기가 아니지. 내가 왜 무기라고 했을까? 모르겠네요. 음, 여기. 와, 깜짝이야. 아, 무서워. 아까 저 자전거 갔어. 이거 무슨 소리예요? 트럭 소리예요. 트럭, 트럭. 트럭! 잘 안 돼요.
누나.
사진? 사진 아니라 비디오야. 자, 햇볕 쨍쨍한 날 공원에 가겠습니다. 저 공원 저쪽이 엄청 가깝죠. 횡단보도 건너야 돼요. 지금 아빠, 아빠는 근데 어디에서 땅 파?
예. 어디서?
땅 파?
어디서 땅 파냐고?
어.
어디서 파긴 어디서?
근데 난 진짜 사슴벌레가 잡고 싶단 말이야. 집게 있는 사슴벌레. 걔 못 잡을 수도 있지. 이쪽으로 가면 많이 나오고요. 이쪽에서 곤충 찾아오겠습니다. 곤충이 잘 안 보여요. 그거 뭐야 아까. 내가 터뜨린 이 과자는 주머니에 넣겠습니다. 밑으로 하겠습니다.
언제까지 목, 목맛 할 거임? 어, 집 엄청 좋다.
나가.
응.
<laughs> 후후후후 이, 이 하고 말할 것 같아요. 응, 깽, 깽끼 깽끼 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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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끼 깽끼 깽, 깽끼 깽끼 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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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 드디어 다 왔습니다. 드디어 다 갑니다. 둘 중에서 뭐가 정답이냐고요? 거의 다 왔어요.
응.
뭐야?
<laughs>
뭐야?
몰라.
오, 엄청 넓어. 판때기. 과자, 과자, 과자. 아, 고등소리 너무 찼나. 너도 그렇지 않아, 인준아? 어, 여러분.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웅덩이로 파였어요. 어, 땅 좀 봐. 뭐 엄청 많이 젖었어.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 점프! 봐보세요. 빛에 따라 엄청 이상하죠. 음. 옆에 거, 어, 내가 지금 물대로 밟고 있어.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어제가 몇 월 며칠이었대?
응.
시월 이십오일이었나?
저기 한준아?
응.
달리기 하지 말래. 어, 넘어진대. 너무 약해가지고 다리가. 다리가 약해?
달게 해, 누나.
아니야, 달리기 안 해도 돼. 현재 다리가 너무 약해요. 그쵸?
아빠, 아빠도 달게 해봐.
응.
달게.
달리.
사실 저는 잠바 주머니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손을 해서 바지락바지락 소리가 납니다.
응. 응.
달게 해봐.
응.
달리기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아, 바람 소리 좀 봐! 아! 어, 떨어질 뻔했네. 그래도 공원이면 좋은 거예요. 제가 오늘 개미를 잡으러 갈 거거든요.
빨리 가봐.
네.
아빠 막,
달게 해봐.
음, 윤서 아빠 달리기 할까?
으, 깜짝이야. 어, 달리기 하자. 야! 아, 다리 좀 보세요. 진짜 달리기 하고 있어. 아!
<laughs> 나 아빠 컴퓨터에서 달리는 사람 같아.
<laughs>
<laughs>
잘 봐.
아니 이게? 아니다.
근데 나 거의 다. 아빠 조심해, 안 줄러 다녀. <laughs> 룰루루랄랄라. 여러분 저기 개 있어요, 개.
응, 조금만 더 가면 있어.
야! 예.
응?
강아지 보여요?
응.
안 보여요? 안 보인다고요?
땅 팔래?
저기 웅덩이 같은 거 있잖아. 자, 여러분 보셨죠? 이제 저 입구로 옆으로 가기만, 이쪽으로 가기만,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응.
이쪽은 아니고요. 아, 뭐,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아무튼 뭐 근데 너무 힘, 뭐야 아까 뭐가 나, 뭐가 나 다른 것 같은데. 어떡해, 나 몰라. 아, 근데 뛰어가겠습니다. 빨리 와. 다 왔다. 왜 아무도 없죠? 드디어 다 왔습니다. 땅 파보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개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땅 팔래? 응. 집에서 밥 먹으러 갈게. 지금 열두 시인데.
어? 아무도 없어요. 진짜 좋아요. 근데 저기 한 사람 한 줄랑 아빠예요. 자, 일단 모래밭으로 가서,
응?
으, 깜짝이야. 자, 한번 실험해보도록. 어, 어, 아빠 저기 나비에 있어.
응. 자. 응.
나비예요. 어디 갔지? 아빠 나 나비 봤는데.
응, 땅 파? 어디 비 와가지고 땅, 땅 파는 거 가져와서 삽이라?
다 봤어. 다 봤어. 아빠 근데 말이야, 우리 한번 여기 입구에다가 과자 좀 먹을까?
응.
과자, 과자.
응. 과자 그, 그 곤충들 줄 거 아니었어?
아니, 이거 과자 먹고 남은 부스러기 주자.
응.
다 먹지 말고 나한테 조금만 줘.
응.
많이 줘, 많이. 이거 엄청 맛있는 거지?
진짜? 현지도 좀 줘.
응. 뭐 한, 아빠 조금만.
응.
응. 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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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이건 버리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땅 다. 응.
응, 이게 뭐야?
자. 응.
아빠 나 곤충 봤어.
어디서?
삽 좀 줘봐, 삽.
응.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응.
들으라고. 이걸로.
현준이도 차 가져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치.
다 가지고 가야지.
으!
자.
야! 이렇게 안 잡혀.
이 누나도 하나 주고, 이거, 그, 그.
뭐야? 하질 않아요.
아,
고마워.
나도.
이거 과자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응.
종이 어딨어?
어?
종이 줘봐. 종이 줘, 종이.
종이? 응. 응, 현준이 자, 이거 들고 가.
종이.
이거 파는 거.
아빠 어디에다 놓을까? 개미. 자, 한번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아빠 여기에다 한 거 어때? 그럼 이거를 펼치겠습니다. 현재 이것 좀 들어봐. 여기 안 넣어. 알았지? 잠깐만 기다려. 빼지 마. 펼치겠습니다. 두 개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날아가지 않도록. 여기야. 야! 으! 으! 과자품 쓰레기 날아갈라. 자. 자, 이제 개미가 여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여기다 넣었고요. 종이는 못 잡을 때 쓰겠습니다. 가자! 아빠 여기.
응.
자, 그때 동안에 이 삽으로 땅을 파보겠습니다. 근데 그거 개미 있어? 과자는 아직도 있네요. 여기 흙 좀 치울게요. 이제 전 저기 와서 사슴벌레를 찾겠습니다. 자, 땅 한번 파보겠습니다.
어! 종이 날라갔다. 아빠 종이 날라갔어. 응, 안 되겠다. 아빠, 과자 부스러기 좀 줘봐.
응. 응.
과자 부스러기.
아까 여기, 여기.
그거? 여기다 줘봐.
응. 응.
자, 이제 이걸 조심조심. 휘날리지 않게. 조심조심. 휘날리지 않게 여기에다 놔두겠습니다. 뭐가 먹이지? 뭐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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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미다, 개미다. 음. 아, 뭐야? 아빠 부스러기 더 없어. 너무 조그매. 좀 큰 덩어리 좀 줘봐, 조그만.
그거 없어, 없어. 다, 뭐, 다 썼잖아.
아우, 더 있잖아.
없어, 없어. 다 사야 돼.
형, 뭘요?
응. 나 다 먹었잖아, 윤서가.
아, 큰 덩어리 줬어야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아빠, 이거 좀 들어봐.
응. 응.
내가 이걸 할게.
응, 그 가져가, 다.
아, 어떡해. 먹이 없잖아. 먹이가 없어. 어떡해. 아빠 어떡할 거야.
아니야, 괜찮아. 가능성 있어, 곤충들.
에휴, 진짜 난 몰라. 일단 그럼 포기했으니까 이제 사슴벌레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개미도 그렇게 키우고 싶었던 건 아니야.
나, 나도.
네, 여러분.
나도 누나.
어, 개미다!
야, 여기! 여, 여기, 뭐기, 이거.
어딨어? 어딨어? 거미? 어! 여러분, 거미.
여기!
어디?
누나, 여기!
아, 뭐야. 저렇게 많이 막.
누나, 여기!
어딨지? 어? 이게 뭐야? 여러분, 이것 보세요. 오! 이거 잡자. 야! 아, 어떡해. 어딨어? 어딨어? 어, 잠깐만, 하지 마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여요? 어, 뭐야 이게. 어, 잡아야 돼. 잡았다. 응, 잡았다. 아빠 잡았어.
응.
아빠, 그거 말고 다른 애 잡았어, 애.
응.
아빠 애 잡았어. 봉지 좀 줘봐.
응, 봉지 어쨌어?
봉지 밑에 그거 있잖아. 여기 앉아 이렇게. 잘해. 자. 오! 자, 빨리 닫아 이제. 닫아, 빨리 닫아. 뭐 하는 거야?
응.
어디 갔지? 없는데?
있어.
진짜? 있습니다. 과연?
이거 뭐야?
곤충도감책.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찾았으니까 여러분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개미라 무려 잡지 못했지만 이제 사슴벌레를 잡겠습니다.
사진 왜 다 보자.
응. 응.
어딨지? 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딨지? 어, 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귀여워. 사슴벌레 아니야? 아빠의 사슴벌레 아니야?
사슴벌레.
얘 사슴벌레 거야. 암컷은 뿔이 없다고 했거든.
응.
제발 사슴벌레였으면 응원합니다. 여러분도 응원해 주십시오. 자, 이제 또
나, 나도.
현주 잘 찾았어. 현주가 찾았어. 현준아 고마워. 해볼까요? 짠! 고죠.
응, 아, 추운 것 좀.
알았어, 돌. 돌을 치우겠습니다. 어, 저기 거꾸로 매달린 거미 보이세요? 거미가 아니고 개미예요. 그 개미를 어떻게 할까? 음, 개미. 어, 개미 두 마리나 있어. 어? 아빠 잠깐만 사 좀 줘봐.
응?
아빠 이거 좀 빼줘, 이거 이거. 나 잠바 벗을래.
응.
빨리 빼줘, 잠바.
응.
나 이거 카메라 들고 있단 말이야.
응.
자, 이거 빼주고 전 지금 잠바를 벗고 있습니다.
응.
군인처럼. 자, 잡으러 가자. 여러분 보세요. 신기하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이것도 하자.
응?
이것도 하자.
응, 여러분 잡았어요. 이거 잡았어. 아빠 무당벌레 같은 애 잡았어. 아빠 애 봐봐.
응? 응.
무당벌레 같은 애 잡았어.
어, 그거는 너무 작다. 그지?
여기에다 넣게 봉지 좀 줘봐.
아까 그 봉지?
응. 조심해, 걔 나올라.
응.
넣었어. 곤충들 흙 때문에 잘 안 보여.
제주는 내고 갔어, 제주는.
여러분,
응.
좀 아니야. 자, 이걸 여기다 두고 이제 사슴벌레, 애벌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나는 갔어. 여기 어디 있어? 이것 좀 치워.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아, 징그러워. 징그러워.
왜, 왜, 왜?
이것 좀 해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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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너 안 해.
너,
나는, 너. 나는.
찐아 누나 이거 주면 안 돼?
응?
고마워. 물 떠.
응?
물 떠오러 갑시다. 그럼 여기에다 꼽아놓고, 자, 줘봐. 물 떠올게. 기다려.
응?
물을 뜨러 출발. 그럼 개미들이 물을 마시러 올 겁니다. 힘들어. 근데 뭐야? 저 이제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다 놓고, 응. 여긴 여기다 놓네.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물 켜보도록 할게요. 발로 해보도록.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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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됐습니다. 뭐 물을 떴어요. 오, 어떡해. 오, 어떡해. 오, 죄송해요. 이렇게 하고 가야 돼. 그래서 이거를 파놓은 곳에 놓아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다시 땅을 파겠습니다.
뭐, 뭐, 좀 따줘.
여기다 넣은 다음에 물을 현진아 물을 따겠습니다. 야! 땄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이 물이 점점 스며들었어요. 자, 스며들었으니까 더 잘 파시겠죠.
뭐, 뭐, 좀 따줘.
여러분 이게 뭐예요? 한번 파볼게요. 이 물들을 팠으니까 이것들을 파겠습니다.
뭐, 뭐, 뭐 좀 따줘. 뭐 좀.
아빠한테 떠오라고 해.
아, 맘, 아빠, 아빠 따줘.
응.
아빠 물 따줘.
물 따라와? 응.
이러고 파면 사슴풍뎅이가 나오더군요. 어, 개미다. 아빠 이거 나 좀 찍어 이리 와서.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빨리 와보세요. 오빠 내가 해줄게.
이거 뭐 이십육 분 동안 찍어 동영상을.
어?
이십육 분짜리 동영상.
이걸 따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 오늘은 사슴풍뎅 사슴벌레는 잡지 못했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꾹 눌러주세요.
저 종이 좀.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해 안녕해 안녕.